텐큐 English.
안녕하십니까. 영어의 맛입니다. 오늘 텐큐잉글리쉬 영어 강좌에서는 다섯 가지 어휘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단어는 바로 commence, abhor, belittle, degenerate, enliven 이 다섯 가지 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텍스트를 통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요. 자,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그 뭐 어느 파티에 초대된 한 사람이 어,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이런 연설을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텍스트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요. I want to commence my speech with a confession 입니다. 자, 어, 여기서 confession, 어, commence가 나왔는데요. commence. 자, commence가 무슨 뜻이냐면 어, 만약에 어떤 것이 commence 한다 라고 하거나 무엇인가를 내가 commence 한다면 그것이 시작된다 또는 그것을 내가 시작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I want to commence my speech with a confession 이 문장을 해석하면은 음, 나는 내 연설을, 내 스피치를 confession, 그러니까 고백과 고백으로 시작하고 싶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연설문 앞에 도입 부분이기 때문에 commence, 시작하다. 나는 내 스피치를 시작하고 싶다. 무엇으로? With a confession, 고백으로 시작하고 싶다. 그래서 commence는 어, 시작하다, 시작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 abhor the people that say bad things about me. 자, 이제 앞에서 with a conf- speech를 어, 고백으로 시작한다라고 했겠죠. 그러니까 그 고백 내용이 나오겠습니다. I abhor the people that say bad things about me. 자, 여기서 살펴볼 단어는 abhor인데요. 어, the people that say bad things about me는 무엇을 뜻하냐면은 어, the people that say bad things about me는 나에 대해서 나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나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을 좋아하겠습니까? 싫어하겠습니까? 매우 싫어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abhor은 무엇인가를 abhor 하면은 그것을 매우 싫어한다 라는 말입니다. 어, 주로 도덕적인 이유로 무엇인가를 싫어할 때 abhor를 쓰는데요. 어, 혐오하다. 정말 싫어하는 게 아니라 정말 혐오할 때 abhor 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 abhor the people that say bad things about me는 나는 나에 대해서 나쁘게 싫어, 나쁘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정말로 혐오해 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like them because they belittle who I am. 자, 여기서 이 문장에서 살펴볼 단어는 바로 belittle입니다. 자, belittle은 만약에 무엇인가 또는 누군가를 belittle 한다면 그 무엇 또는 누군가를 중요하지 않거나 좋지 않다라고 말하는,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인가를 하찮게 만들다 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 belittle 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 된답니다. 그래서 I don't like them because they belittle who I am 은 아까 전에 어, 나에 대해서 나쁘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 the people that say bad things about me 를 다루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싫어해. 왜냐하면 because they belittle who I am. 나의 존재, who I am. 내가 나를 belittle, 그러니까 나를 하찮게 만들기 때문에 그들을 싫어해. 나의 존재를 이렇게 중요하지 않게 만들기 때문에 그들을 싫어해. I don't like them because they belittle who I am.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서요. They say that I am a degenerate person who has no respect for other people. 자, degenerate. 여기서 살펴볼 것은 바로 degenerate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자, 어떤 사람 또는 그 사람의 행동을 degenerate이라고 수식한다면 어, 이는 그 사람 또는 행동이 낮은 수준이다. 낮은 수준의 도덕성을 지녔기 때문에 못마땅하다라고 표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뭐 퇴폐적인, 뭐 타락한, 퇴보한 이런 뜻을 가진 단어가 바로 degenerate이 되겠습니다. 자, 이 degenerate, degenerate은 사실 어, 비슷하게 동사와 명사로도 활용이 되는데요. 동사로 사용될 때는 degenerate이 되겠습니다. 명사 또는 형용사로 사용될 때는 degenerate. 이 두 단어, 어, 그 발음이 다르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동사로 다, 사용될 때는 뭐 도덕적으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악화되다를 나타내고요. 만약에 명사로서 활용될 때는 타락한 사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여기서 I am a degenerate person 말고 그냥 I am a degenerate, 여기서 person을 굳이 없애도 I am a degenerate 이라고 하면은 나는 타락한 사람이다. 어, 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y say that I'm a degenerate who has no respect for other people. 자, who has no respect for other people은 어, 다른 사람에 대한 존경이 없는, 다른 사람들을 존중할 줄 모르는 그런 타락한 사람들이라, 사람이라고 그들은 말한다. 내가 타락한 사람이라고 그들은 주장한다. 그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을 보면 I'm sorry that what I'm saying isn't enlivening the party 라고 해서 마지막 문장에서 살펴볼 단어는 바로 enliven입니다. Enliven. 여기서 발음을 중요, 어, 주의해야 될 것 같은데요. enliven 이라고 발음할 수도 있는데, 에, 바, 발음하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 enliven 이라고 발음해야 된다는 점 어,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I'm sorry, 어, 죄송합니다. That what I'm saying, 내가 말하고 있는 것이 isn't enlivening the party. 이 파티를 enlivening 하지 않게 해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파티에 있으면 약간 즐거운 분위기가 되는데 지금 말하고 있는 것 자체가 약간은 이 어, 고백, 어, 뭐 나, 나에 대해서 나쁜 사람들을 싫어하고 그런 내용들을 다루니까 약간은 어, dull, 약간은 이렇게 다운된 그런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enliven은 바로 생동감 있게, 더 재미있게 만든다 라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m sorry that I'm what I'm saying isn't enlivening the party는 무슨 뜻을 말하냐 하면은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것이 이 파티를 더 재미있게 만들고 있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분위기를 다운시켜서 죄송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단어 commence, abhor, belittle, degenerate, enliven 다섯 가지 단어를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복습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to commence my speech. Commence는 시작하다, 시작하다가 되겠습니다. My speech with a confession. I abhor the people that say bad things about me. 싫어하다, 혐오하다, abhor. I don't like them because they belittle who I am. 나는 그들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나를 하찮게 만들기 때문에, 나의 존재를 하찮게 만들기 때문에 그들을 싫어합니다. They say that I'm a degenerate person. 여기서는 형용사로 사용되는데요. Degenerate이라고 하면은 바로 타락한, 퇴폐적인 이렇게 이야, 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Who has no respect for other people. I'm sorry that what I'm saying isn't enlivening. Enlivening the party. 파티는 원래 즐거워야 되는데 지금 하고 있는 얘기는 재미가 없으니까 더욱더 재미있게 생동감 있게 만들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라고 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살펴본 단어 commence, abhor, belittle, degenerate, enliven 다섯 가지 단어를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ten Q English.